Welcome to 야구월드 야랄롤로. 안녕하세요, 야구월드 대표 박혜원입니다. 오늘 들고 나온 글러브, 한화이글스 선수 김회성 선수의 내야 글러브입니다. 하데나라는 이제 글러브인데요. 김회성 선수가 이제 저희 샵에 와서 딱 직접 이제 착용해 보시고 고른 제품이에요. 제가 이제 하데나 대표님에게 정중하게 부탁을 해갖고 오더를 제작을 해서 김회성 선수에게 이제 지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어, 요거를 이제 직접 길들이기를까지 의뢰하셔갖고 길들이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김회성 선수 스타일은 되게 야들야들하고 막 보들보들한 물컹물컹한 그런 글러브를 원하셨어요. 길들이기를 완성시켜서 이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.
구독!
그리고 흰색에 검정 배색으로 딱 이렇게 김회성 이렇게 한자 자수 넣어주셨고요. 오가웹으로 딱 진행했습니다. 요 길들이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형부 하니까 물에 풍덩. 실사 길들이기를 저희 야구월드에 의뢰하셨습니다. 이 밖에도 프로 선수들이 이제 저희 야구월드 소문을 듣고 보정, 뭐 수리 같은 것도 많이 맡기고 계세요. 여러분들도 저희 야구월드에 많이 맡겨주실 수 있도록 많은 홍보와 관심 부탁드릴게요. 물을 흠뻑 머금었습니다. 글러브가 작품 하나 나올 것 같아요. 일단 수건으로 딱 돌돌말이 보쌈을 해서 물을 최대한 다시, 이게 물을 먹으면 일단 가죽이 되게 유연해져요. 그러면 그, 그 상태에서 이제 길들이기를 하고 건조를 하면 다시 굳습니다, 글러브가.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또 길들이기를 하-, 이제 건조 과정에서 계속 주물주물 야들야들하게 해주면 글러브가 각이 더 금방 나오고 바로 실사할 수 있도록 하는 데는 제가 봤을 때는 물형부가 진짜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프로 선수 한화이글스 김회성 선수의 오더 제품입니다. 작품 나왔네요. 작품 딱 보면 압니다. 자, 이제 물로 이제 유연하게 했고 라인도 어느 정도 형성을 했고, 이 상태에서 볼집 형성 조금만 하고 건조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길들이기 진행해봤습니다. 한 일 킬로그램 조금 안 나올 것 같아요. 물 먹으면 원래 무겁거든요. 자, 요 상태에서 딱 진짜 이쁘네요. 배색, 흰색의 검정 배색. 김회성 선수의 이제 호수비를 위해 저희가 딱 건조해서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야구월드였고요. 하데나 오더 제품이었습니다.